네, 안녕하세요. 신의탑 모바일 플레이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웹툰 기반으로 만들어진 모바일 게임 아시죠? 신의탑. 일단 웹툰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었었죠. 그런데 사월 이십일 날 오픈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사람들이 많이 몰려서 그런지 서버 문제로 정식 오픈을 하루 연장 점검을 해서 이제 그 다음 다음날 열두 시에 오후 열두 시에 이제 오픈을 했는데 또다시 문제가 생겨서 오후 네 시까지 또 점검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오픈을 했고요. 지금은 자동으로 지금 돌리고 있습니다. 일단 자동 가챠 게임이고요. 일단 처음에 리세마라를 하시는데 굳이 제가 이런 게임을 많이 해봤는데 굳이 음, 리세마라에 너무 의존하지 마시고 그냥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리세마라를 하는데 일단 중요한 것은 이제 보시면 이렇게 전설 캐릭터, 전설 무기가 있는데요. 일단 최대한 리세마라를 하셔가지고 이 중에서 한 마리라도 건지고 가시면 조금 쉽게 플레이가 가능하겠습니다. 일단 전설 캐릭터로는 초록사원, 아낙, 군난, 하유리, 사냥꾼 라크, 유한성, 아리안, 시아시아, 우렉, 마지노, 리플레저, 베타, 에반 이렇게 전설 캐릭터가 있고요. 뭐 전설 무기는 아시고 일단 노란색 무기가 전설 무기겠죠. 일단 전설 캐릭터 이렇게 음, 여섯, 아홉, 열하나, 열하나 이 중에서 한 마리라도 건지고 가시면 조금 편안하게 플레이를 하실 수 있습니다. 뭐 기본 캐릭터 가지고도 충분히 플레이 가능하고요. 일단 이 정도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수집 모바일 게임이기 때문에 항상 뽑기가 아주 중요한데요. 그리고 음, <clears throat> 플레이를 해보면 아시겠지만 엄청 자동으로 돌아가는 컨텐츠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바쁜 직장인들에게 아주 재미있을 것 같은 게임이라고, 모바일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점검을 길게 했기 때문에 뽑기권을 지급하는데요. 처음에 우편을 받으시면 바로 뽑기가 진행되기 때문에 쉽게 플레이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튜토리얼 끝나면 이제 뽑기가 가능해지는데요. 여기서 음, 뽑기를 하시는데, 참고로 여기서는 캐릭터와 무기가 같이 나옵니다. 좀 특이하게 캐릭터 따로 무기 따로 이렇게 소환이 되어야 하는데, 일단 원신과 같은 비슷한 뽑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고 등급 무기 시동, 주인공이 시동인데요. 최고 등급의 무기를 뽑으시고 시작하시면 좀 플레이가 좀 쉽게 진행이 되겠습니다. 일단 뭐 전설 캐릭터를 먼저 보고 시작하는 게 좋은데요. 일단 음, 원신부터 원신 해보신 사람들은 분들은 이제 무기가 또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방법이 많으실 것입니다. 일단 리세마라를 하려면 또 다시 또 로그 아웃을 해가지고 게스트로 해서 다시 플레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힘든 감이 있죠. 일단 지금은 자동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고요. 뭐 특이한 점은 꾸준히 노력하면 충분히 이런 게임은 클리어할 수 있다, 모험을 클리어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특이한 점은 뭐 없고요. 일단 한번 해보시면 조금 특이한 점을 많이 느낄 수 있겠습니다. 일단 직장인들한테는 극 추천드리고요. 이상은 리세마라 하는 방법과 이제 충분히 이렇게 전설 캐릭터, 이렇게 리세마라를 해서 전설 캐릭터를 뽑아야 되는 등급을 표를 한번 봐왔습니다. 이상 마치겠고요. 플레이 리뷰가 뭐 자동 게임은 뭐 있겠습니까? 어차피 자동인데요. 그럼 이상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안녕히 계십시오.